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큐렉소입니다. 예, 최근에 좀 급등을 하고 있죠. 예, 의료 수술 로봇 예, 관련주인데, 자, 이게 예, 예전에 한번 크게 한번 흔들린 적이 있었어요. 인도 때문에 뭐 이제 짝퉁 로봇 나오느라 그랬었는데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령화가 됨에 따라 이제 바이오 쪽, 그리고 의료 로봇 쪽, 그리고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부각을 좀 받고 있죠. 예, 자, 매출 영업이익 다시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큐렉소 앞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좀 큰 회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제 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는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뭐 그거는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될 자리다, 이렇게 좀 보고요. 자, 큐렉소, 예, 이제 리포트들도 굉장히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오죠. 의료 로봇 성장 기대감. 자, 최근에 이제 로봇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죠. 예, 정교하고 또 오차가 적기 때문에, 예, 로봇 수술이 굉장히 매출이 더 커질, 장비들이 매출이 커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미국 시장, 뭐 유럽 시장 할 거 없이 큐렉소는 전부 다 열어놓고 뭐 좀 하고 있죠. 인도가 일단은 좀 많고요. 예, 자, 그리고 내년에 미국, 유럽 의료 로봇 시장 본격 선점한다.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아무리 큰 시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북미하고 유럽이 큰 시장이죠. 북미가 제일 큰 시장이고, 자, 요거, 요겁니다. 예, 이제 의료용 로봇 조금 약간 무시하게, 무시하게 생겼죠. 요거 이렇게 수술하는, 예, 로봇인데 요게 굉장히 좀 특화돼 있어요. 예, 굉장히 정교하고 인정을 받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그 외의 매출도 어느 정도 좀 있을 필요는 있죠. 자, 정형외과 수술 로봇이 좀 많죠. 일단은. 예, 자, 임플란트 사업 쪽도, 뭐 보형물 쪽, 뭐 이쪽도 있어요. 예, 그리고 식품 원료 판매 이것도 있습니다. 예, 다양하게 조금 더 캐시 카우를 늘려줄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더 성장하려면 일단 영업이익이 좀 capa가 커야 되겠죠. 뭐 지금 뭐 이 회사가 약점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예, 물론 집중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다른 것보다 이제 의료 이제 로봇 쪽, 예, 이게 집중이 더 돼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큐렉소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지금 잘 찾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기에 선점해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타 수익 위주로만, 예, 지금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무료입니다. 이거 언제까지 여러 무료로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물론 이제 운영은 다 무료로 합니다. 근데 이제 닫을 수도 있어요. 빨리 방을. 왜냐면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자, 그래서 요 번호로 무료 혹은 일 번 뭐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럼 초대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빠른 매매 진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얘는 이제 삼일선 매매밖에 못 하고요. 이제 삼일선을 따야 돼요. 예, 삼일선을 따야 되고, 이제 앞으로의 저항이 여기거든요. 이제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 정도를 일단 보수적으로 일단 잡아놓을게요. 그래서 만 칠천 원이 일 차 저항입니다. 여기서 시간을 끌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각도 조정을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 예, 지금 리포트하고 장 살아나는 거, 그리고 바이오 반등, 장, 의료 장비주들 반등의 반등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로봇도 약간 섞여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얘가 산업용 로봇을 만들고 그런 회사는 아니에요. 의료용 로봇, 수술 로봇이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만 칠천 원 정도가 일단은 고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빨리 눌릴 수도 있고, 예, 조금 오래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 칠천 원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일부 차익 실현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금 매수 포인트는요, 지금 거래량이 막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각도가 좀, 예, 나오기 때문에 각도 조정을 한번 봐도 되고, 어, 거래량 조절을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거래량 조절하려면 일단 캔들이 짧아져야 되겠죠. 러닝 콜렉션이 나오는 거. 자, 거래가 줄어들면서 캔들이 짧아지는 시점을 좀 잡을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 예, 각도 매매할 거면 삼일선, 오일선 분할 매수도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어때요? 바닥에서처럼 많은 양을 투하, 투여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자, 이 종목이, 어, 만 원이었네요. 그죠? 예, 지금 맥점에서는 빨라야 만 원, 예, 만 원 정도, 예, 들어갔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 제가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이 종목은 제가 놓쳤어요. 보통 다 잡아내는데 거의 팔십 퍼센트는 잡아내요. 제가 급등한 종목을. 근데 얘는 제가 걸리지 못해서 부랴부랴 또 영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역으로 어때요? 만 원이 다시 온다면 그럼 스윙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죠. 조금 수량을 많이 태워서, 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만 원이 온다면. 근데 지금 각도에서 만 원이 오면 악재가 낀, 예, 하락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안 오는 게 맞아요. 지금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스윙으로는 한 만 삼천 원 정도, 예, 만 삼천 원 정도 깨지면, 예, 깨지면 스윙 정도로 들어갈 수 있다. 예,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일선, 오 일선 분할 매수. 근데 삼 일선, 오 일선 체크하시는 분들은 이전 고가 뚫을 때마다 계속해서 던져야 돼요. 예, 그러니까 차익 실현 하시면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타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죠. 막 사요. 예, 오르락 내리락 하다 샀어요. 근데 쭉 오르면 저항이 오면 그냥 탁 들고 있어요. 어디까지 수익 나나 보자 이러고. 그러면 다시 훅 내려오죠. 그럼 못 팔아요. 그러니까 분할 매도를 해야 돼요. 예, 단계 저항마다, 짧은 저항마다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정석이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주봉도 지금 상당히 양호하고요. 육십 주선 턴인하고 육십 주선 올라가는 관, 관계다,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봉 주매물 때도 만 칠천 원이네요. 그죠? 아, 다음 주매물 때. 자, 월봉도 지금 쓰리 양봉 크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경우 한 번 더 뿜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양봉도 마찬가지네요. 월봉에서도 한 만 육천오백 원, 만 칠천 원이 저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 공백이 있기 때문에 만 칠천 원까지 빨리 갈 수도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봉, 월봉 다 양호하고요. 지금 일봉도 굉장히 각도가 큰데 이럴 때 쫓아가시는 것보다는 눌리는 날, 분명히 눌리는 날 나와요. 그때 분할 매도 두 가지 매수 접근, 분할 매수 접근, 그리고 반드시 분할 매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큐렉소처럼 지금 급등 일보 직전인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으로 오시면 제가 잘 챙겨드릴게요. 큐렉소는 이것도 텔레그램 방에서 좀 컨트롤을 해드릴게요. 만 칠천 원 돌파하면 이만 원까지도 일단 예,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미래를 보면 이거 예, 미국, 유럽 시장만 예, 이제 체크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신고가 가는 종목이에요. 예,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희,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